방금 애교 부리는 거 봤는데 확실히 어떻게 해야 기분이 좋은지 아는 것 같아요.
네.
센스가 있어요.
여자의 마음을 알아야.
네.
네.
그리고 또 누가 뽑았죠?
저요. 팬분들에게 할 때도 애교를 되게 잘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 평소에도?
네, 평소에도 되게 막 애교 한번 보여주면 바로 나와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막, 뚱훈이 막 이거 바로 나와요. 진짜. 일단 첫 시작이 뚱훈이에요.
바로 혀 자르고 시작하는.
네.
자, 그리고 BX를 뽑은 우리 진영 씨는 BX 씨를.
네.
사실 병곤이 형이 가족분들한테 애교가 엄청 많고
네. 아, 가족들한테. 아, 그래요?
오.
완전 그냥
아, 막내다 보니까.
네, 집안에서 막내여가지고.
집에서 실제로 애교를 좀 부려요?
네, 집안에서 닉네임도 있어요. 닉네임, 별명.
닉네임이 있어?
별명 뭐죠?
제 본명이 병곤인데 이제 부모님께서 뽀곤이라고.
네.
아, 귀여워.
정말 애정이 듬뿍 담긴.
부럽다, 뽀곤이.
자, 그러면 한번 팬들의 생각은 어떨지.
네. 네.
자, 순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용희 씨입니다.
네. 예? 뭔가 시크하니까, 그죠?
네. 픽스 사이에서 유명한 새끼 강아지 놀이의 창시자로서 누나가 생긴다면 애교도 뻔뻔하게 잘 것 같다.
예?
네. 아니, 새끼 강아지 놀이를 만들었어요?
네, 그 아기 강아지들이 귀엽잖아요.
네.
약간 눈도 못 뜨고.
네네네. 그 강아지 놀이.
그것처럼 이제 저희가 다 같이 침대에 누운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시작을 했죠.
네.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민망한데?
자, 좀 뭉쳐서.
여기서 뭉치자.
다만 너무 피곤한 거야.
네, 너무 피곤해.
아, 자, 용희 씨.
갑니다.
용희 씨. 어야.
레디, 액션!
샷.
강아지 같긴 하다.
왜 고개를 못 들어? 아니, 왜 고개를 못 들어요?
오케이. 아, 진짜 갓 태어난 새끼들 같지 않아? 예.
네.
자, 네.
자, 4위를 보겠습니다. 4위는요, 현석 씨입니다.
너?
아, 진짜요?
네.
아, 의외네.
현석이는 화제가 됐던 팬싸 영상 누나 맞아?
너?
아니구나. 의 장본인인 만큼 누나가 생기면 생활 애교를 많이 부릴 것 같다.
네.
이 팬싸 영상은 어떤?
누나 맞아?
아, 그 어떤 팬사인회 팬분이 한 분 오셨는데 그 뭔가 자기 누나인지 동생인지 맞춰보시라는 거예요.
네.
근데 그때 누나라고 했는데 만약에 동생이면 실례일 수 있으니까 누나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표정 보고 아니구나 했는데 무의식적으로 귀엽게 했나 봐요, 제가 그걸.
예.
아, 진짜 정말 당황한 표정이었었구나.
그 팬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맞아요.
지금 만약에 물어본다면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현석아, 내가 누나일까 동생일까? 목소리 너무 그랬다.
<laughs> 목소리가 누가 봐도 어디 약간 사모님 팬 느낌이에요.
자, 현석아, 현석아, 내가 누나일까 동생일까?
예. 예.
너무 귀여워서 동생일 것 같은데.
오? 야, 눈빛이야.
많이 뻔뻔해졌다 이제.
와, 오. 예, 이제 그 예전의 현석이가 아니네요. 예.
네. 자, 3위 발표합니다.
네.
3위는요, 승훈 씨입니다.
네.
3위 승훈 씨. 승훈이는 오빠 바빠서 연락을 못했네. 열일 중이야 오빤. 우리 픽스들에게.
오. 오호.
아, 이것도 뭐 누낭 유유유유유 나 바빠서 연락을 못했어 유유유유유 졸려 죽겠어 유유유유유.
그리고 오호. 여호.
아, 이게 사실
아주 징징거리네, 징징거려 아주.
예.
징징거려.
예. 지금은 어떤 게 좋아요? 오빠로 불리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뭔가 내가 누나라고 부르는 그 느낌이 어떤 게 더 좋아요?
지금 그래서 그 예시를 한 게 항상 하나를 보낼 때 두 개를 같이 보내.
네. 네. 아, 둘 다 보내?
네. 그 이게 같이 보낸 거예요.
야. 아.
누나들 삐지지 말고 동생들 삐지지 말라고.
야.
오, 진짜.
<laughs> 전략가네, 전략가.
그러니까 편자랄이야, 편자랄.
예, 펜자랄이네, 펜자랄.
예. 네.
자, 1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1위 과연 누가?
1위.
1위.
자, 1위
과연?
BX.
BX입니다.
예.
예, 전설의 띠띠아띠아를 만든 병곤이.
짜짜.
누나에게도 애교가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병곤이 누나 하고 싶어요.
예.
띠띠아띠아 뭐예요? 띠띠아띠아 뭐예요?
공연을 하고 이제 프라이빗 메시지를 하고 있는데 아, 병곤이 오늘 고등학생 같았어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바로 띠띠띠 바로 해요.
약간 옹알이 같은 거네.
옹알이 같은 거로.
귀엽다 근데.
근데 바로 이제 채팅창에 점점 하 점점 와가지고 미안 바로
애교가 있네.
아, 당황하셨구나 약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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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예.
<laughs> 그리고 자, 2위 진영 씨.
네.
안 할 것 같은 표정으로 다가와 갑자기 눈웃음 치면서 코맹맹 소리로 누나 할 것 같다.
예.
아,
요거 한번 요거 해볼까요? 그럼
레디 액션. 왜 안 하지?
다가갔어.
누남.
오, 누남.
누남.
<laughs> 야, 배웠죠?
<laughs> 누남.
배웠죠?
예.
다가가서 누나한테 누남 하라고 오늘.
누남.
<laughs> 아니야, 드라마를 해 혼자.
누나.
드라마를 해.